안녕하세요. 슬금슬금 스키돌마 운영하는 스키돌마입니다. 네, 한 주간 바쁘게 보냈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왜 아시아를 취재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제목은 뭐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근데 왜 아시아를 취재하시죠? 이렇게. 제가 자기소개 그때 어 이제 저의 이력서, 영문 이력서죠. 씨브이를 말로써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고 비디오로 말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었는데, 거기 보면은 제가 언제 어, 경력을 시작했고 어떤 매체에서 시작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활동을 했는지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 경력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는 하지 않고 그냥 이런 이런 일을 해왔다 이렇게 사실 위주로 얘기를 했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기도 하고 알게 되면은 좀 흔하지 않은 이력이라서 왜, 왜 아시아를 그러면 취재하는지, 왜 그게 좋은지, 왜 그거 계속 하는지 이렇게 물어올 때가 있어요. 그거는 뭐 저 자신이 저에게도 자주 묻는 질문이기도 하고, 외부에 이제 처음 만난 사람들 물어보기도 하고, 좀 알고 지낸 사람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니까 물어보진 않는데 마음속에 의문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쟤는 왜 고집을 그렇게 하지? 뭐 다른 일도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뭐 먹고 살기 힘든다면서 왜 그걸 계속 이렇게 한 고집스럽게 이렇게 자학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지? 이런 생각할 것 같아요. 항상 말은 하지 않지만 힘든 걸 아니까 응원을 하는 마음에서 말하지 않는 것으로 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좀 제가 이제, 음, 간단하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내년 이맘때쯤에 그 비영리 독립 언론을 창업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창업 incubating 프로그램을 참여한 지 이제 삼 주 차가 딱 됐는데, 이제 매주 어떤 매체를 만들고 싶은지, 이 매체가 왜 필요한지, 왜 비영리 형태여야 하는지, 그다음에 무엇을 제공할 수 있는지, 이게 지속 가능한 것인지, 이런 정말 크리티컬한 뭐 것부터 매체 이름, 뭐 단순한 뭐 구성원, 그다음에 그 기업이니까 어쨌든 기업 어떤 회사를 만드는 거니까 그 회사를 만드는 데 필요한 뭐 미션, 비전, 목표, 핵심 가치 이런 것들을 이제 정리하면서 이제 그거를 앞으로 계속 일 년 동안 매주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돌아보고 다시 또 수립하고 이런 거를 반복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일단 트랙이 하나는 그렇고 다른 하나는 이제 취재를 하는 것인데, 취재 분야에 있어서는 어, 저랑 데스크가 같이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새롭지가 않은데 사실상 어, 근데 어, 매체를 만든다고 했을 때, 어떤 회사를 창업한다고 했을 때 지, 지, 답해야 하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어, 많이 바쁘고 앉아서 생각할 시간이 없지만 아시아를 고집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뭐 이런 질문을 제가 앉아서 글을 한번 써보려고 시도를 했는데 설명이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면서 어, 하면은 좀 저도 정리가 되고 어, 동시에 소개도 해드릴 수 있고 저 자신에 대해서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준비하였습니다. 일단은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해봤을 때, 돌아봤을 때 어, 아시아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약간은 일 번은 그 반발심, 이 번은 약간 좀 특이하고 독특하고 싶은 그냥 좀 그런 그 뭐 개성의 추구 이런 게 있었을 것 같고, 세 번째는 그 실제로 목이 말랐어요. 알고 싶은데 알지 못하는 것에 그 정보의 부재를 느꼈을 때 답답함. 그래서 내가 직접 어, 마음 먹고 찾아보지 않으면은 알 수 있는 게 별로 많지가 않다. 그래서 이미 생산되어 있는 뭐 책이나 논문, 기사들은 아무리 많이 본다고 해도 새로운 것을 얻는다는 거나 아니면은 어, 몰랐던 사실을 알게 해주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겨우. 그 항상. 예외는 있죠. 예외는 이제 뭐 역사책을 읽는다 이러면은 한국 역사책, 뭐, 뭐 중국, 뭐 아시아 뭐 고대 중국 역사, 일본 역사, 미국 역사, 뭐 유럽의 뭐 역사, 뭐 이런 거, 전쟁의 역사 이런 거는 있는데 그 외의 지역의 그 국가의 역사가 있잖아요. 나름대로 다. 그 특히 아시아 지역은 중요한 종교들이 이렇게 생겨난 역사가 유구한 지역이잖아요. 고유의 문화와 언어가 발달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 그래서 어, 아시아에 관련된 책, 정보, 그다음에 뭐 사람들이 하는 말, 티비 프로그램 이 모든 것에서 아무것도 새로운 걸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역사책을 예외로.
그래서 너무 답답하니까 내가 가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일단 들었고, 반발심에 대해서 얘기하자면은 이런 것 같아요. 일단 한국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한국 밖의 외국, 세계에 대해서 어, 세계관을 정립을 할 때 가장 많이 노출되는 것이 미국이잖아요. 그 다음에 중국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세계 역사를 배우다 보면은 이제 유럽, 러시아 이렇게까지 가고, 그다음에 일본은 이제 이웃 국가니까 당연히 그렇, 그렇고, 그 정도 국가들을 어, 접하게 되는데, 그거 말고는 음, 없나, 없다는 것이 일단은 어, 반발심이 좀 들었어요. 그다음에 미국을 알아야 된다, 뭐 중국을 알아야 된다, 유럽 세계사를 알아야 된다, 뭐 로마사 어디, 뭐 이탈리아 뭐 어, 역사 뭐 이렇게 쭉 얘기들을 하는데 어, 당위성을 엄청 많이 이렇게, 왜냐면 중요한 국가들이니까 한국의 명운에, 나의 미래에, 우리 세대의 뭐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중요한 국가들이기 때문에 어, 알아야 된다 그런 건데, 그거에 그런 그, 그 국가들이 표상한 어떤 그 것들이 있잖아요. 그 지배의 역사나 뭐, 어, 착취의 역사, 뭐 불평등, 그다음에 그들이 선진국인 이유가 다 있잖아요. 그 우리가 알다시피 뭐 어떤 어떤 집단과 인구를 밟고 일어서거나 착취하거나 아니면은 음, 자원을 이용하거나 뭐 그런 식인 거잖아요. 그 우리가 말하는 제국주의 열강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뭐 중국도 마찬가지이고 중국 내부에서 일본도 마찬가지이고, 그래서 그런 우리가 알아야 한다고 막 주입받는 서- 학교 선생님들이 얘기하는, 그다음에 또 사회 문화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노출시키는 그 국가들, 우리 한국 밖의 세계 국가들 중에서도 어, 그 미, 중, 일, 러, 유럽 이 지역에 대해서 어, 왜 알아야 되지? 이런 반발심이 일단 있었어요. 이거는 거의 그냥 그냥 반발심이에요. 반골 기질 뭐 이런 거요. 그냥 하라고 하니까 하기 싫은 거 하나. 두 번째는 뭐 좀 독특하고 싶고 특이하고 싶다. 정체성의 개성의 추구도 측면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거냐면은 저는 약간 남들이 하는 거를 <laughs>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왜냐면은 음, 그 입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남들이 다 잘 알고 있는데 새롭게 알 때 겪게 되는 그, 그 위치가 있잖아요. 누군가는 나에게 가르쳐주고 방향을 가이드해주고, 그럼 나는 그거를 듣고 수용하고 그 다음에 소화하고 고민하고 이런 게 뭐 그런 방식으로 학습을 하는 거죠. 모든 우리의 학습 그, 그 과정이. 근데 그게 맞긴 한데, 어, 잘 모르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은데 아는 척을 한다고 느끼는 분야가 한국 밖의 외국의 문제였다고 저는 느꼈어요. 물론 뭐 한국 내에 많은 사회, 정치, 사회, 문화, 역사 문제에 있어서 어, 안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내용이 사실 진짜 알고 잘 이해하고 말하는지 비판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한데, 그래도 이제 우리가 공통적으로 쌓아온 그 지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식 체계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딱 들었을 때, 아, 저게 뭐 숫자를 틀린다거나 뭐 역사적인 사실에 대해서 인물의 이름을 틀린다거나 너무 뻔한, 우리가 다 아는 그런 건데, 학교에서 다 배우는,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배우는 그런 건데, 근데 그런 거는 검증이 어느 정도는 검색으로도 되고 책을 찾아서도 되고 그다음에 뭐 물어볼 사람도 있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그 미중일러 유럽을 제외한 국가에 대한 지식은 누가 막 아는 척을 해요. 아는 척을 하면은 어 이거는 이런 이 나라는 이렇고 얘네들은 그렇고 이런 말을 하는 지식이 있는 것처럼 음, 지식인인 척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애들 쟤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 미, 중, 일, 러 유럽 외의 국가들 사람들을 뭐 태국 애들, 인도 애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뭐, 아, 뭐 어디 애들, 아프리카 애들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통으로 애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런 거, 그런 태도에서부터 안다고 하는데 진짜 아는 걸까? 사실 확인할 길이 없다는 것에서 오는 그 불신도 엄청 크고, 그다음에 저 사람이 뭘 얼만큼 경험했을 때 저 정도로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 그래서 뭐 어떤 경험을 했는지 파고 파고 들어가 보면은 뭐 어, 일주일 여행하고 온 거 가지고 그 나라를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이 있다거나, 아니면 일주일 아니라도 이 년, 삼 년을 살았어도 거기에서 뭐 사업을 위해 살든 공부를 위해서 살든 살았어도 그게 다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 자기 지식, 자기가 경험한 어떤 외국 세계의 음, 모습을 확신을 가지고 이건 이래서 이렇고 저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그 자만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그런 거예요. 개성이 내가 진짜 나는 특이하고 싶어서 나, 나 인도네시아 좋아해. 너네 다 중국 뭐 얘기하지? 너네 미국 얘기하지? 나 인도 좋아해. 막 이런 식으로 하겠다는 게 아니고 그런 다 잘 아는 것처럼, 잘 모르면서 잘 아는 것처럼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내가 쫓아가고 싶지 않다. 그 모습 그대로 내가 살고 싶지 않다. 이런, 난 다른 사람이고 싶다. 저것보다는 더 나, 다른 사람이고 싶다. 약간 이런 의미에서 독특한 거, 그다음에 특이하다. 뭐 이런 개성을 추구했던 것 같고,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고 지식 정보가 워낙 부족하다. 이거는 어, 아무리 음, 여러 번 봐도 많이 찾아봐도 정말로 한계가 많았어요. 그다음에 제가 음, 이천이 학번인데요.
어, 그때 이제 티비를 이제 대학교 들어갔으니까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한국의 많은 수험생들이 이제 지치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수업은 또 공부를 맨날 열심히 해야 된다는 강박이 있으니까 수업도 열심히 듣고 과제도 하고 뭣도 하고 학점도 챙기고 뭣도 다 하는데 그 외의 시간을 저는 어떻게 보내야 될지 잘 모르던 때였어요. 그래서 뭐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정도 말고는 어, 삶의 그 남는 시간에 새롭게 추가된 활동이 없, 전혀 없고, 근데 하나 추가된 게 티비를 보는, 많이 보는 거였거든요. 티비 실컷 보는 게 약간 원이기도 했고, 그래서 수, 이게 뭐 고등학교 내내 입시의 압박 아래서는. 그래서 그 다음에 낮잠 자는 거, 티비 보는 거, 이거를 시간만 남으면 항상 했어요. 티비보다 자거나 자고 일어나서 티비 보거나 이런 거죠. 수업이 이제 빈 날들이 있잖아요. 빨리 끝나거나 아예 없는 날. 그게 엄청 저에게 특권으로 느껴, 느껴졌고, 그 시간 동안에 무슨 티비를 많이 봤냐면은 여행 티비 프로그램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때 그래서 막 지금도 그때나 지금이나 여행 프로그램의 그 차, 차이는 별로 있다고 보이진 않아요. 컨텐츠가. 뭐 나라가 추가됐다 이런 거는 그때도 다양한 나라 많이 갔고, 다만 다른 거는 이제 그때는 이제 방송사에서 선택한 사람 아니면 방송사에서 원하는 사람이 티비에 나왔는데 지금은 그게 아닌 거. 좀 다, 출연한 사람이 다양해졌다 뿐이지 사실 여행 프로그램의 포맷이 거의 그냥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 보고 보고 또 보면은 이제 직접 가는 현장에 있는 이미지잖아요. 그래서 책이랑 역사책을 읽는 거랑 또 다른 그런 흡입력이 있는데, 그, 그것도 계속 반복적으로 보다 보면은 제가 영상 매체를 음, 편안하게 느끼는 편은 아닌데, 그래서 한 번 보는 걸로는 잘 이해를 못하는 편이 많아요. 저, 그런 적이 많아요. 그래서 길 찾는 거랑 영상을 이해, 영상 언어를 이해하는 이 두 가지가 조금 약한 편인데, 이제 하도 많이 보니까 첫 학기만 해도 계속 앉아서 티비를 봤다고 치면은 많이 봤겠잖아요. 근데 케이블 방송 이런 데서 똑같은 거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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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방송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여행 프로를 계속 계속 다시 보는 그런 셈이죠. 근데 가는 코스가 되게 정해져 있었어요. 그다음에 여행을 가는 컨셉도 되게 어떤, 음, 어떤 패턴이 있었어요. 그다음에 여행 가서 하는 행위도 거기서 발견하고 이렇게 느끼는 어떤 감상도 어떻게 보면은 다 다른 사람들이 갔을 텐데 비슷한 거를 느낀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그게 뭐였냐면은 태도, 가는 코스가 비슷하다는 거는 실크로드를 따라가는 거, 이게 엄청 유행이었어요. 그다음에 인도에서, 인도 네팔에서 순례하고 트레킹하는 거가 많았고, 그때는 동남아시아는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았었어요. 그다음에 이제 그 여행을 가서 하는 해, 하는 활동들 있잖아요. 그것도 비슷했어요. 뭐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뭐 문화 이런 거 보여줄 수 있는, 화면으로 보여줄 수 있는 축제 이런 거를 참여하고, 그다음에 어, 느끼는 감상이 비슷한 거는 거기에서 나를 발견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한국에서는 내가 나를 잘 몰랐는데 한국을 떠나보니 나를 발견하게 됐고, 한국이 얼마나 위대한 훌륭한 그런 놀라운 나라인지 알게 됐다. 약간 이런 식의 내러티브였어요, 항상. 그래서 아, 물론 가장 그 동시대성이 강한 그런 매체였긴 한데, 누가 어디를 간들 내가 직접 경험한 것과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제가 이제 그걸 계속 일 학년 내내 보다가 지겨운 거예요, 이제. 왜냐면은 비슷하고 똑같으니까. 새로운 게 계속 있으면은 괜찮은데 거의 그냥 관행적인 그냥 시간, 시간을 채우는 그런 방송이었기 때문에 그랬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더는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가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계획을 짜기 시작했어요, 제가. 계획을 짜면서 어디를 가냐 이렇게 했을 때, 나는 실크로드 no, 육로로 그런 거 너무 식상해. 해로로 가겠어. 해로 어디가 했을 때 이제 그, 어, 뭐 필리핀, 뭐 동티모르, 브루네이, 그러니까, 음, 깔리만탄 섬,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폴 이런 쪽을 가보고 싶다고 그때 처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계획을 열심히 막 짰어요. 짜고, 아, 이렇게 계획만 짜고, 그다음에 학교 다니면서 알바하면서 과외하고 학원에서 일하고 이런 돈을 아무리 모아봤자 내 용돈으로 끝나고 큰 돈이 모이지가 않는다. 그래서 그만두고 돈을 모아가지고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 학년, 일 학년, 아, 이 학년 일 학기가 됐을 때 휴학을 했어요. 휴학을 하고 목 계획은 육 개월간 돈을 벌고 육 개월간 내가 동남아시아를 일주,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한 바다 도서국가들을 일주를 하겠다. 이게 저의 목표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나가야겠다는 마음을 먹었었는데, 실제로는 결과적으로 말하면은 네, 나가지 못했어요. 그때는 계획만 세워놨어요. 자료만 모아놓고. 그러다가 제가 이제 여행을 가는 대신에 이제 네팔로, 그때 당시 네팔은 내전 중이었는데 네팔로 자원활동을 하러 가게 됐어요. 그래서 그 모든 거는 그렇게 시작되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네팔에서 오 개월 동안 지내고 한 달 동안 인도에서 여행, 사십 일 정도 여행하고 그 이후에 또 다시 학교로 돌아왔는데 다시 말레이시아로 나가서 어, 그때 당시 인도양 쓰나미가 크게 있어가지고 말레이시아, 태국, 이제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 쪽에 피해가 엄청 컸었거든요. 사람이 많이 죽고. 말레이시아 이제 해안가에서 피해를 입은 커뮤니티의 심리적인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프로그램이랑 청소년과 어린이들, 어린이 청소년의 그 심리적인 안정을 위한 프로그램이랑 여성들이, 남자들이 많이 죽었거든요. 그래서 여성들이 자립할 수 있는 경제적인 그런, 어, 활동할 수 있는 직업교육 활동 이런 거. 어, 그다음에 이것만 하지 않죠, 절대. 인권단체는. 이제 유엔에프피에이의 자금, 뭐 유니세프의 기금을 받아서 프로그램을 운영하지만 이 단체의 목적은 뭐였다? 여성 인권, 어린이 아동 인권에 대한 이제 empowerment라고 하잖아요. 아니면 advocacy, 뭐 역량 강화, 뭐 자기 인권을 옹호할 수 있는 그 교육. 그러니까 근데 이때 이제 페미니즘이 엄청나게 노출이 많이 됐고, 제가 그때 이제 페미니즘을 처음 알게 됐고, 알고 봤더니 이 말레이시아 인권단체 그를 그 만든 사람들, founding members가 전부 말레이시아에서 엄청 독립 이후에 국가가 생겼을 때부터 영국에 공-, 공부하고 와가지고 서구의 그런 페미니즘에 완전 훌, 흠, 이렇게 흠씬 이렇게 노출이 돼가지고 세상을 구하는 것은 여성주의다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되신 분들이, 그러니까 엄청 무서운 언니들이 그 매체, 그 매체가 아니고 그 단체의 창립 멤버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원래는 어, 그러니까 humanitarian activity, 그러니까 인도주의적인 활동을 하러 갔는데 알고 보니까 그 인도주의 활동의 베이스가 여성주의였다. 페미니즘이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그런 경험을 했었고, 그래서 뭐 네팔에서 자원활동한 경험, 말레이시아에서 자원활동한 경험, 이 경험들이 합쳐져서 이제 졸업할 때가 돼서 진로를 정할 때 나는 이제 가서 겪어보니 한국에서 얻은 정보와 지식이, 그다음에 사람들의 경험 세계가 나를, 나를 만족시키지 못했던 이유를 알겠다. 이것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기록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사람들의 생각과 그 지역에 대한 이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아시아 지역을 다루는 기자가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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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을 거쳐서 오늘에 이르렀답니다. 네. 이 이야기를 조금 더 들으시고 싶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번 더 이제 뭐 중간에 스킵한 이야기, 그다음에 뭐, 뭐 네팔에서 무슨 일 했고 말레이시아에서 무슨 일 했고 이런 거 좀 더 얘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제가 거쳐온 언론사들 인도네시아에도 있고 네팔에도 있고 인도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한데 그거에 대해서도 궁금하시면은 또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어, 재밌었다거나 궁금하다거나 이해가 잘 안 된다 이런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에 가까운 네, 속도로 그, 그, 네, 그걸로 사이클로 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